최근 경기 침체와 반도체 업황 부진 리스크가 커지고 있습니다. 국내 대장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으며 핑크빛 전망이 대부분이던 증권가의 분위기가 크게 달라졌습니다. 삼성전자 주가가 최근 장중 육만 이천이백 원까지 내어주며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한때 십오만 원대로 내려가며 올해 초 수준으로 돌아갔습니다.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이 크게 감소했고 최근 한 달 사이에 두 기업의 시총이 백십칠조 이상 줄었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하는 평균 목표 주가와의 차이도 커지고 있습니다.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증권사가 제시한 삼성전자의 적정 주가가 십만 천구백오십팔 원이며 에스케이하이닉스 평균 목표 주가는 이십육만 이천이백팔십만 원 수준입니다. 목표 가격이 낮아졌지만 여전히 현재 가격과는 큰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증권사들은 에이아이 투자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구심이 들던 팔월까지만 해도 목표치를 높게 잡았지만 최근 들어서는 계속해서 전망치를 낮춰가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의 인력 구조조정 소식도 나왔습니다. 최근 삼성전자는 전 세계 자회사 직원을 대폭 줄이기로 했습니다. 올해 말까지 영업 및 마케팅 직원을 약 십오 퍼센트 줄이고 관리직은 최대 삼십 퍼센트나 감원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는 인도에서 직원 이만 오천 명 중 일천 명을 줄일 것으로 전해졌고 중국에서도 영업인력 삼십 퍼센트 구조조정을 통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대규모 인력 조정은 주력 사업인 반도체 사업이 심각한 불황에 접어들면서 지난해 영업이익이 십오 년 만에 최저치 수준으로 추락한 상황에서 나왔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